이하늬 씨의 친언니로도 아주 유명하신 분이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. 아, 대단한 분이 나오셨어요.
이하늬 씨요?
이하늬 씨 아세요?
이하늬 씨 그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하신.
탤런트, 예.
예.
너무 아름다우신.
네.
친언니.
네, 제가 같은 엄마 뱃속에서 <laughs> 나왔는데.
오, 진짜로요?
근데 뭐 그 전에
네.
그 프로필 전이, 예.
중요 무형문화재 전수자로서 이제 예.
kim jong min 씨?
예?
입 좀 다무세요. 예, 예.
일단 전문가로서 우리 친구들의 실력 일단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?
네. 아, 뭐 말이 필요 없을 만큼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.
네.
네.
근데 특히 제가 좀 주목해 본 거는 앞부분에 이런 전통 민요를 불렀잖아요. 그래서 전통적인 공부를 하고 또 이런 가요를 새로 편곡해서 했기 때문에 더 맛깔나게 부르지 않았나.
음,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이제 스타킹 키워주세요. 오늘 친구들이 도전장을 내밀게 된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들었는데요.
네.
네, 저희 학교가 학생 수가 적어지게 되어서 폐교 위기를 겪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스타킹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.
아니, 학생 수가 얼마나 적길래 폐교가 될 뻔해요?
아, 저희 아버지도 제가 다니는 학교를 다니셨는데 그때만 해도 전교생이 한 오백 명 정도 됐다 그래요.
예.
근데 저희가 이, 제가 다니면서 이천십일 년이 되자 한 오십일 명 정도로 많이 주는 바람에 그렇게 됐습니다.
아이고.
처음에 내가 우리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그 폐교된다고 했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요?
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어요. 저는 육 학년이어서 곧 졸업을 하지만 지금 남아있는 후배들이 무사히 학교를 졸업하려면 저희가 학교를 지켜야 되잖아요.
예.
그래서 제가 여기에 도전하겠습니다.
와.
야, 거의 뭐 드라마 영화네요.
아니 근데 저 웬만큼 그 초등학생한테 질문했는데 초등학교의 답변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다는 이 표현을 참 안 쓰는데 조숙한 것 같습니다.
왜냐면 우리 육 학년 학생이 봤을 때, 혜진이가 봤을 때는 삼 학년 애들이 걱정이거든요.
예.
앞으로 삼 년 동안 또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.
그러면 폐교가 안 된 이유가 뭐예요?
이렇게 저희가 가야금을 해서 저희가 학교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.
네. 아, 가야금으로 버텼다고요?
아, 널리 알려서.
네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저 방청석에 이제 선생님께서 나와 계신데 우리 혜진이가 하고 있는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네네. 일단 학교가 굉장히 작아요. 음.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자기네들끼리 놀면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아주 자주 우리 학교가 내년이면 없어진대 어떡하지?
아이고, 아이고.
이렇게 하는 그 얘기 나누는 걸 자주 들었어요. 근데 어, 다행히 저희 가야금부가 만들어진 지 한 일 년쯤 됐을 때부터 어, 수상을 하기 시작해서 정말 뭐 무수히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. 나중에 어떤 대회에 나가면 거의 상을 휩쓸어 올 정도로 그렇게 상을 받기 시작하면서 인지도가 생기고 또 안성시 어, 교육지원청에서 특성학교로 지정을 해주셔가지고 어, 폐교를 면하게 되었죠. 예.
이야.
야, 대단합니다.
진솔아, 소영아, 예진아, 우리 그 혜진이 언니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학생 수가 작아가지고 학교가 이제 없어질 수 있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때 당시에 그러면 진솔이하고 소영이하고 예진이는 일 학년이었잖아요.
네.
그 소식을 듣고 기분이 어땠어요?
그 소식 못 들었어요.
못 들었어요?
예, 알고 얘기
아, 일 학년 때는 몰랐어요.
네.
지금 혜진이 언니한테 처음 듣는 얘기예요.
네.
아, 지금 이 자리에서.
네.
아,
일 학년 때는 엄마 아빠 보고 싶을 때예요.
아, 예.
네.
이게 어떻게 보면 교육청에서도 굉장히 사실 큰 사안일 것 같은데 대체 일 등을 얼마나 많이 했길래 예, 나라에서 학교를 지켜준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붐 씨 지금 들고 있는 게 뭡니까?
어, 제가 들고 있는 게 이제 상장인데요. 일단은 그 전라남도 도지사님께서 예, 초등부 대상을 주셨어요.
오. 대상.
근데 이게 다냐? 끝이 안 보입니다. 보시죠. 보시죠. 한번 잡아주세요.
이야.
와, 지금 이 상장들이 여러분 학교를 지킨 거예요. 와, 이게 저희가 상장을 추려서 갖고 온 거고요.
오늘은 뭐 하고 오셨어요?
대회 나갔다 왔어요.
오늘도 대학 나왔다고 지금 방송 녹화하러 오신 거예요?
네.
진짜? 오늘도 상 탔어요.
아니요.
그건 아직 결과는 안 나왔어요.
결과 안 봐도 이 친구들은 상 타니까 그냥.
네.
예.
아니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은 그러면 원래부터 그 초등학교 교사이셨던 겁니까?
아닙니다.
그러면 어떻게 우리 그 일곱 명의 이런 아름다운 우리 소녀들과 공주들과 인연이 되게 된 거예요?
아니고요. 네, 아주 우연히 인연이 됐는데요.
네.
저도 이슬기 선생님 서울대 나오셨지만 저도 나름 이대